그래서 이준석도 돈봉투를 김종인한테 얼마나 받았는지 밝혀야 된다. 그것은 까지 않으면서 굉장히 폰도 까지도 않으면서 잘난 척을 한다 라는 것입니다. 김종희가 명태균과 작전을 짰는데 그것 관련 제가 참고 자료도 11월 15일에 페이스북에 영상 자료를 올렸었고요. 그 외에 참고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여러 개 되는 거 이준석의 비리 등 글을 업로드했었고요. 아마 김종인한테 받은 뇌물 이준석이 많이 받았을 거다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김용선이 명태균 씨 없으면 공천도 못 받는 사람이냐 아니라는 거죠. 김종인 통해서 충분히 공천 받을 수 있는데 굳이 명태균을 끌어들인 이유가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카이스트 김성진 뒤에 김종희 있고 명태균 뒤에 김종희 있다. 요것도 제가 11월 15일에 올렸었고요. 명태균의 여자 그리고 김종인의 여자들 또 밝혀야 되는, 밝힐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MBK 파트너스가 2조 7천억 원 중에서 9,173억 원만 쓰고 나머지 이제 지분을 이제 매집을 하는데 이제 쓰는데, 왜냐면 5.34% 공개 매수 때 9,173억 원만 썼기 때문에 남는 돈이 많죠. 2억 원가량이 많이 남아들었기 때문에, 2조가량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지분 매집을 했었던 것이고, 하지만 5.34% 지분을 매입을 해서 주당 56만원 정도 이런 시가에다가 공개 매수가 간 차익이 27만원을 매입량과 곱한 금액만큼 손해를 보게 했기 때문에 배상금을 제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승소를 하면은 배상금이 고려안에 돌아가는 고려안은 이런 손해보전하기엔 제기를 안 한다는 거죠. 왜냐면 그 김앤장이 그런 제기를 할 리가 없죠. 그래서 소수주주 대표 소송을 제기하지도 않는다. 또한 최은범 회장이 고려아연 지분 전량 매도해서 배상금 6,732억 990만 원, 주당 차익과 차입한 돈에 대한 이자 비용을 바로 갚으면 MBK 파트너스 또한 투입한 1조 2,094억 원 중에 실질적인 펀드 자금 3,661억, 나머지 NH투자증권으로부터 빌린 차입금으로 충당한 MBK 파트너스 김병주도 고려아연의 지분 전량을 매도해서 5.34%에 대한 주당 차익과 차입한 돈에 대한 이자 비용을 바로 갚으라고 제안했는데 둘 다 손해는 안 보겠다. 하지만 경영권은 갖겠다. 그런 입장. 어쨌든 김종희가 최순실로 만들고 싶었던 명태균 씨 참고 자료도 제가 11월 16일에 올렸었습니다. 자, 여론조사는 한 개만 있지도 않고 여론조사 한 개가 공정하다고 볼 수도 없겠고요. 여론조사 한 10개 정도가 돼요. 참고를 해야 공정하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